오늘 이거를 끝내면은 안 끝, 못 끝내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 이것만 하다가 집에 갈 각오로 하겠습니다.
어허. 가자! 아. 이거 진짜 몇 번 안에 풀어야 돼. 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.
몇 시간 만에 완등을 했습니다.
여러분, 해냈습니다. 해냈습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발이 너무 아픈데.
결국 해냈다.
감사합니다. 한 삼십 번 할 때쯤에 찢어졌는데.
가자, 가자. 나이스. 그트.
아, 펌핑, 펌핑이 나. 힘이 좀 빠졌나 보다.
그런가 봐. 나이스. <laughs>
좋은 듯 하면서 안 좋다.
슬로퍼가?
어.
가자. Nice. Nice.
짝짝짝.
태인이랑 저랑 이제 회색이 하나 남았는데 이 슬램 루트로 이제 쇼부를 봅니다. 만약에 여기서 동률이 나면은 보라 색깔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
과연 그는 올크를 할 수 있을 것인가? 가자! 아,
어렵습니다. 마지막 final route로 하기 딱 좋아요, 이거. Nice, nice, nice.
오, 모르는.
와, 우와.
괜히 이거 못하겠다.
저 이거 감이 일도 없어요.
호이자. Nice. Nice.
자! 힘겨운 전투 끝이 난 것 같습니다.
올크까지 여섯 시간 걸렸네요.
하나 못했어요. 갈색 하나 못했어.
아, 맞네, 맞네.
근데 못한 게 아예 안 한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안 한 거예요, 여러분. 태인이도 세 개였기 때문에 저도 세 개로 딱 맞춰준 겁니다. 여섯 시간이 지났는데, 아, 벌써 옷을 갈아입었어요?
전 아까 끝났습니다.
이거 누굴 위한?
오케이.
누구를 위한 볼더링 파티인가?
어, 아예 그냥 폴짝 뛰는 느낌? 어, 그런, 좀 그런 느낌. 오른손 조금 더 nice, nice. Nice, nice. 아.
힘.
이제 climbing 한 달 동안 접겠습니다.
<laughs> 구라친다.
성난 황소의 등발입니다.
<laughs> 큰덩이랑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손 풀린다 풀려.
아, 힘이 없다, 없어. 아.
어허.
초록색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야, 보라하고서 빨강하고서 끝까지? 노랑까지?
마지막에는 가위바위보.
흰색까지, 흰색.
야. 아.
아빠 떨어진다고 내가 말했죠.
야. 아.
어, 어, 멋있죠.
오호. 다음 황씨. <laughs> 종이야, 종이. 보라 training 중. 나도 이렇게 갔어.
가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
빨리.
혼자 두고 가지 마세요.
또 떠납니다, 그들은.
어, 진짜 땀 흘리는 것 봐.
그러니까 오늘 근육 좀 뺍니다.
아,
우리는 언제 저 정도 할 수 있는 거야?
힘 빠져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잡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하다.
다 끝난 소감은?
한 이 킬로그램 빠진 것 같습니다.
아, 오늘 진짜 몇 시간 했냐? 아홉, 일곱 시간?
와우.
고생하셨습니다, 친구들.
고생띠, 안녕.
안녕.
지금 안 내릴 것 같아.
이보게. 어, 고생들.
고생띠.
모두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
휠체어, 휠체어 크루.
고생했어요.
우리 진짜 실제로.